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침에는 좀 춥고 오후부터는 좀 날이 풀리더라고요. 그래서 안에는 조금 얇은 니트를 입어줬고 밖에는 자켓을 매치했는데요. 오늘 조금 목 있는 데가 추울까봐 이렇게 스카프도 해줬고 위에는 산드로 가디건 입어주고 밑에는, 밑에는 그 유니클로의 저지 배럴 팬츠인가? 그걸 입어줬어요. 오늘 포인트는 스카프로 포인트를 줬고 스카프를 스타일링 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어떤 상의랑 하의를 입었는지 그 두 가지 색이 여기 다 들어가 있을 수 있는지 그런 걸 좀 고려하면서 스타일링 하시는 걸 추천해요. 그래서 저는 오늘 자켓도 검은색이고 요 상의는 산드로 그리고 하의는 검은색이기 때문에 요 두 개 색깔이 같이 섞여있는 이런 스카프를 매줬어요. 그리고 요 이 스카프를 조금 더 포인트로 주기 위해서 다른 액세서리는 하지 않았고 딱 제 패션을 봤을 때 여기에 포인트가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매치를 해봤습니다. 상의는 이렇게 매치했습니다. 지금 광화문으로 외근 나왔고 너무 피곤해요. 어제 환승연애보다 늦게 자가지고 다크서클. 이렇게 옷을 받았어요. 남편이랑 퇴근 같이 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.
오빠는 이렇게. 이 자켓은 이번 추석 때 아울렛에서 샀, 굉장히 싸게 샀습니다. 마음에 드네요.
Yep, I like it.
저는 심플한 블랙에 아, 갖고 들어갔어요.
근데 갖고 들어갈 수 있겠지?
안녕하세요. 저는 하나 오 차전 나왔습니다. 출근해요. 오늘은 좀 추운데 바람막이 입어주고 안에 좀 두툼한 니트 입어주고 스카프도 했어요. 그러니까 별로 안 따뜻하다. 아, 별로 따뜻하다. 아, 별로 안 춥다.
왔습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일요일이고 제가 감기에 걸려서 땀을 쫙 빼고 따뜻한 걸 먹고 싶어서 저희 잠실 맛집인 더빛남 쌀국수집에 갑니다.
맛있게 드세요.